전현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후보자께 다시 한번 제가 조언을 드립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말씀드린 것은 적절하지 않습니다라는 말을 이제 안 하시고 심도 깊은 검토가 필요합니다를 얘기하시는데 심도 깊은 검토는 이미 다 돼 있고 그 정도 실력과 전문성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오신 거 아닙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는 심도 깊은 검토를 한 결과 이렇습니다라고 답변을 하시는 것이 국민들의 알 권리를 위해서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자리에서 무색무취하게 나는 이 편도 아니고 저 편도 아니고 그냥 그렇게 평가받겠다라고 생각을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또 인사청문회 쪽집게 강사가 지금 이 자리에서 말씀드린 것은 곤란합니다. 심도 깊은 검토가 필요합니다. 라고 답변을 하라고 과외를 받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적절하지 않습니다. 제가 보기에. 그래서 소신 있게 A는 A다, B는 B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저는 좋다고 보고요. 방금 전현희 의원님 질문에 관해서도 형사소송법상 당사자나 배우자 또 배우자였던 자는 기피 대상 제척 사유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것이 위헌이 아니기 때문에 존재하는 형사소송법이에요. 그러면 헌법도 그와 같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위헌이 아니라면 헌법 정신도 그러한 거예요. 왜 그것을 소신 있게 말씀을 못 하시는 건지 안 하시는 건지. 그래서 제가 후보자에게 강요하거나 꾸짖거나 그런 게 아니고요. 후보자를 위해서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나중에 경과보고서를 채택할 때 아, 김복형 후보자는 소신이 없더라. 이런 평가가 들어가면 본인도 곤란하지 않겠습니까? 소신껏 발언하더라. 이렇게 경과보고서 채택이 되는 게 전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조배숙 의원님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8025-2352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